2022년 7급 PSAT 상황판단 가책형 문제 23번입니다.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옳지 않은 것은 땡땡 팀원 7명은 새로 부임한 팀장 갑과 함께하는 환영 식사를 계획하고 있다. 모든 팀원은 아래 조건을 전부 만족시키며 갑과 한 번씩만 식사하려 한다. 조건 1부터 조건 6까지 나와 있고요. 스텝 1. 조건 1. 함께 식사하는 총 인원은 4명 이하여야 한다. 와 조건 2. 팀장 갑과 단둘이 식사하지 않는다. 에 따라 총 인원은 3명 또는 4명입니다. 즉, 팀장 갑을 제외하면 2명 또는 3명이란 얘기죠. 스텝 2. 팀장 제외 2명인 경우와 팀장 제외 3명인 경우로 나누고 A, B, C, D, F, G를 차례로 대입합니다. 첫째, 2명인 경우. 조건 3. 부팀장은 A, B 뿐이며 이 둘은 함께 식사하지 않는다. 와 조건 6. 신입사원 G는 부팀장과 함께 식사한다. 에 따라 A 플러스 G 또는 B 플러스 G가 2명인 경우에 포함됩니다. 조건 4, 5, 6. 같은 학교 출신 C와 D는 함께 식사하지 않는다. 와 입사 동기인 EF는 함께 식사한다. 그리고 신입사원 G는 부팀장과 함께 식사한다. 에 따라 C와 D는 2명인 경우에 없습니다. 그리고 조건 5 살펴봤듯이 E와 F가 함께 식사하게 되겠죠. 자, 이제 3명인 경우 보겠습니다. 조건 3, 6, 4에 따라 A 플러스 G 플러스 C 또는 A 플러스 G 플러스 D, B 플러스 G 플러스 C, B 플러스 G 플러스 D가 있죠. 그리고 조건 4 플러스 5에 따라 C 플러스 E 플러스 F, D 플러스 E 플러스 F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보기 보겠습니다. 1번 A는 E와 함께 환영 식사에 참석할 수 있다. A가 E와 함께 식사에 참석하는 경우는 2명 또는 3명인 경우 어디에도 없습니다. 따라서 1번은 옳지 않은 지문이죠. 자, 2번부터 5번은 옳은 지문인데 2번부터 보겠습니다. B는 C와 함께 환영 식사에 참석할 수 있다. 3명인 경우 첫 번째 보시면 B 플러스 G 플러스 C가 있습니다. 따라서 2번 옳은 지문이고요. 3번 C는 G와 함께 환영 식사에 참석할 수 있다. 역시 3명인 경우 첫 번째 A 플러스 G 플러스 C, B 플러스 G 플러스 C가 있습니다. 따라서 3번도 옳은 지문이죠. 4번 D가 E와 함께 환영 식사에 참석하는 경우 C는 부팀장과 함께 환영 식사에 참석하게 된다. 3명인 경우에 두 번째 보시면 D가 E와 함께 참석하는 D 플러스 E 플러스 F가 나와 있습니다. 이때 C는 A 플러스 G 플러스 C 또는 B 플러스 G 플러스 C의 형태로 참석할 수 있겠죠. 따라서 4번도 옳은 지문이고요. 5번 G를 포함하여 총 4명이 함께 환영 식사에 참석하는 경우, 이건 우리 풀이에서 3명인 경우에 첫 번째를 얘기하는 것이죠. A 플러스 G 플러스 C, A 플러스 G 플러스 D, B 플러스 G 플러스 C, B 플러스 G 플러스 D를 의미하는 거죠. F가 참석하는 환영 식사의 총 인원은 총 3명이다. 역시 맞죠? 이건 두 번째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C 플러스 E 플러스 F와 D 플러스 E 플러스 F죠. 즉 A 플러스 G 플러스 C의 형태로 G가 참석한다면 F는 D 플러스 E 플러스 F의 형태로 참석하게 되겠죠. 23번의 답은 1번입니다. 문제 24번입니다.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기역에 해당하는 수는 갑과 을은 같은 층의 서로 다른 사무실에 근무하고 있고 각 사무실은 일직선 복도의 양쪽 끝에 위치하고 있으며 두 사람은 복도에서 항상 자신만의 일정한 속력으로 걷는다. 갑이 을에게 서류를 주기 위해 사무실을 출발했고 갑을 기다리고 있던 을에게 갑의 사무실 쪽으로 가야 할 일이 생겨서 을은 갑이 도착하기로 약속한 시각보다 기역분 일찍 자신의 사무실을 나섰다. 을은 출발한 지 4분 뒤 복도에서 갑을 만나 서류를 받았고 갑은 원래 예상했던 시각보다 2분 일찍 사무실로 복귀한 사실, 즉 왕복 2분을 아꼈다는 거네요. 복귀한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을이 4분 걸린 그 거리 덕분에 갑은 왕복 2분을 아꼈습니다. 이 의미는 을이 출발하지 않고 가만히 기다렸다면 갑은 을이 4분 걸린 그 거리를 지나는데 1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을이 갑 도착 약속 시간보다 몇 분 일찍 출발했는지는 결국 을이 출발하지 않고 기다렸을 때 갑이 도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고요. 이는 을이 갑을 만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 4분 더하기 을이 4분 걸리는 거리를 갑이 지나오는 시간 1분을 얘기합니다. 따라서 답은 5분입니다. 좋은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